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참고 참고 또 참지 울긴 왜 울어. 웃으면서 달려보자 푸른들을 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캔디. 나 혼자 있으면 어쩐지 쓸쓸해지지만 그럴 땐 얘기를 나누자 거울 속에 나하고. 웃어라 웃어라 들장미 소녀야, 바보같이 우는 건 이제 그만. 캔디 캔디.
마구간의 아가씨.
난생 처음인 파티로 캔디의 가슴은 행복으로 가득 찼습니다. 좋아하는 안소니와 춤도 출 수 있었던 것이죠. 캔디에게 인기를 뺏겨버린 닐과 이라이자에게는 무척 재미없는 파티였습니다.
그것은 무척 훌륭한 파티였습니다. 나의 멋진 드레스 모습을 선생님이나 모두에게 보여드릴 수 없는 것이 유감입니다. 하다못해 서투른 그림으로 보여드립니다.
이야, 예쁜데?
공주님 같아. 나는 진짜를 보고 싶어.
그래, 언젠가 꼭 볼 수 있을 거야.
캔디도 완전히 라간가의 아가씨가 된 것 같구나.
네.
캔디, 너는 라간댁의 딸이 아니란 말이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파티에서의 태도는 뭐지?
하, 누가 봐도 라간가의 아가씨 같은 태도였다고?
어, 난 언제나 같이 했는데.
뭐야? 조금 남자애들이 치켜 올려주는 바람에 그만 우쭐해져가지고.
어, 내 침대를
캔디, 오늘부터 방을 바꿔라.
바꾸라고요? 마당에서 자란 말입니까?
저기 마구간에서.
마구간이요?
캔디, 너에게 딱 어울리는 장소다.
너의 달아오른 머리를 식혀주는 데는 적당한 장소지. 네가 마구간에 살고 있는 것을 안다면 안소니도 상대를 해주지 않을 거야.
자, 외출하겠다. 스튜어트, 차 준비해요.
예.
말하고 사이좋게 놀고 있어라. <laughs>
안소닌, 안소닌 그런 사람이 아니야. 아, 다락방에서 마구간으로 떨어졌구나. <laughs> 이런 일들이 다 내가 너무 지나친 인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참아야지 뭐. 응, 사이좋게 지내자. 어? <laughs> 내가 왔다고 저희가 쫓겨나는 줄 아는가 보지. <laughs> 걱정 마. 난 너희의 편이니까 알겠니? <laughs> 어, 크린 웬일이야? 어떻게 된 거냐니까? <gasps> 안소니. 크린.
야, 캔디!
어, 아, 저... 이라이자도 닐도 나갔습니다만.
그래서 왔어. 저 두 사람은 질색이라서.
<laughs>
캔디도 함께 나간 줄 알았는데.
아, 난...
그래, 캔디는 저 두 사람과 어울리지 않을 거야. 만난 것 같지도 않군.
안소니 도련님, 이것이 전부입니다.
아, 상당히 많이 있군.
나도 나르는 거 돕겠어요.
네가?
이래봬도 힘이 센걸요? 이차!
아, 괜찮니, 캔디?
네?
어,
아, 캔디! 문 쪽으로 운반해야지.
어, 어, 나도 이쪽으로 갈 생각은 없는데. 어, 어,
아, 아니, 캔디!
아, 미안해요.
다치지 않았니?
어, 손이 더럽죠?
미안해. 너한테 이런 일을 하게 해서. 남은 건 내가 할게.
어, 안소닌 내 손이 버석버석했기 때문에 깜짝 놀랐을 거야.
네가 마구간에 사는 것을 알면은 안소니들도 상대조차 안 해줄걸?
아, 위험한데? 이 차는 브레이크가 듣지 않을 때가 있어. 위험하니까 가까이 하지 마라. 꼬마야, 위험해! 어! 후, 위험했어. 어? 꼬마야! 아, 이거 어쩌나. 나는 차로 아이를 쳤어. 아, 죽, 죽고 있어. 아.
배가 고파.
어?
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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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짜.
마님도 지도가셔 이런 여자에게 말심부름을 시키시다니 참.
아, 난 아무렇지도 않아요. 동물을 좋아하니까요. 어? 스테아의 차례구나.
아, 캔디, 손님을 모시고 왔는데.
아, 손님?
<laughs> 캔디!
존! 존 혼자 왔니?
그럼 혼자 왔어. 캔디!
어, 설마 포니 선생님께 말도 않고 온 건 아니겠지? 응?
당연히 그렇지 뭐.
뭐야?
캔디, 존은 너의 훌륭한 드레스 모습을 보기 위해서 가출해서 온 거야.
존!
내가 존처럼 어릴 때는 도저히 그런 용기는 없었어. 존경스러워지는구나.
어, 스테아, 그 정도 가지고 칭찬 그만둬요.
아, 아, 이게 애써 세웠는데 이 차는 한번 움직이게 되면 좀처럼 서지를 않아.
<laughs> 틀림없이 지금쯤 선생님들이 걱정하고 계실 거야.
캔디 드레스를 보면은 곧 돌아갈게. 캔디의 방은 어디야? 틀림없이 저 창문이지?
어, 그게 말이야, 존.
올라가도 좋지?
어, 존, 잠깐 마구간 쪽으로.
말 같은 거 아무래도 좋아. 나는 캔디의 방을 보고 싶은 거야.
존,
어서 들어와요, 캔디 아가씨.
도로시,
와, 캔디 아가씨래. 굉장한데? 보기 좋다.
귀여운 도련님이신데?
어, 아, 데이 도련님이라고? 아유, 정말 그런 호칭은 처음이라고.
잘 오셨습니다. 그럼 자 어서.
도로시.
나한테 맡겨둬.
와, 여기가 캔디의 방이야? 어, 공주님 방 같아.
이라이자의 방에 함부로 들어가서 어쩌지?
아가씨는 어둡기 전엔 돌아오지 않아.
에,
어, 존, 멋대로 열면 안 돼.
어차피 캔디의 것이잖아. 굉장해. 야, 전부 캔디 옷이야? 캔디, 파티 드레스를 입고 보여줘.
어, 그, 그, 그렇지만
나도 굉장한 거 보여줄 테니까.
그거 시트잖아.
허, 이것 봐. 짠짜잔! 아무데도 얼룩이 없잖아. 그래서 가지고 왔어.
정말이야, 존 오줌 싸게 버릇을 고쳤구나.
어때? 어?
아, 존, 나도 드레스 모습을 보여주겠어. 존이 일부러 시트를 보이려고 와주었으니까.
하, 그래야지.
난, 다다단, 단, 다다단. 아하하.
이야, 눈부시다.
아이, 존, 너무 그러지 마. 아이, 그렇게 보지 마.
잘 기억해뒀다가 포니 집에 돌아가면은 모두에게 말해줄 거야.
존.
아가씨!
어,
비켜! 왜 날 방해하는 거야?
어? 이라이자.
이렇게 된 거군 그래?
어, 캔디.
캔디! 캔디! 캔디, 이게 대체 어떤 일이지?
누구야, 이 사람?
이라이자야.
아, 캔디 자매구나.
뭐? 자매라고?
어,
캔디, 이 더러운 아이는 누구야?
이,
존이야. 포니의 집에서 날 만나러 왔어.
어쩐지 더럽다고 생각했어. 이 커다란 누더기는 또 뭐지? 도로시! 이 누더기를 버려줘!
아, 이거 내 시트야.
이것이 시트라고? 마구간의 지푸라기 쪽이 훨씬 낫겠다. 캔디!
뭐야?
어, 존, 안 돼.
도로시, 이 방은 소독해. 캔디는 이 더러운 아이를 데리고 빨리빨리 마구간으로 가버리란 말이야.
이라이자!
어머니, 캔디가 말이죠.
캔디, 손님이에요.
저한테요?
그대로도 좋으니까 얼른 와봐요.
어머니, 드레스는...
이라이자는 잠자코 있어요.
캔디, 어, 정말 어른스럽다, 캔디.
레인 선생님.
<laughs> 캔디, 실은 지온이 가출을 해버렸어요.
존!
어, 어, 이, 안녕하세요.
지온 역시 여기 있었구나.
에이.
어머니, 내 방을 캔디에게 빌려주시라는 거예요?
저 두 사람이 돌아갈 때까지만.
싫어요. 캔디는 마구간으로 충분하단 말이에요.
이라이자, 캔디는 네 말동무로서 포니 집에서 데리고 온 거란다. 그 애를 마구간에 채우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은.
캔디가 건방지니까 당연한 거란 말이에요.
아무튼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알겠니?
어머니.
라간댁의 명예 때문이야.
<laughs> 캔디도 레인 선생님도 나한테 감사해야 돼.
어라? 가출한 지온에게 어째서 감사하지 않으면 안 되지?
그러게 말이에요. 모두에게 걱정을 시키고선.
그렇지만 레인 선생님은 매일같이 캔디의 일을 걱정하셨잖아요.
지온.
캔디, 역시 레인 선생님 만나고 싶었지?
음, 만나고 싶었어.
하! 자, 내가 가출한 덕분에 이렇게 만나게 됐잖아. <laughs>
아, 참.
어? 크린이다!
어, 너도 씩씩해 보이는데, 크린? <laughs>
아, 크린! 캔디, 크린하고 밖에서 놀아도 돼?
응?
어, 같이 가, 크린! <laughs> 넓은 뜰이구나. 길 잃어버리겠어. 기다려, 크린! 혼자서 돌아갈 수가 없단 말이야. 뭐야, 마구간이잖아. 어? 여기 볼 것도 없을 텐데. 침대가 놓여있네. 누군가 말하고 함께 자는 거야. 어? 캔디 잠옷이다. 캔디가 이런 곳에서 자다니.
들켜버렸군.
캔디! 캔디는 아가씨가 아니야?
아가씨야.
그런데
존, 내 마음은 어느 아가씨에게도 뒤지지 않을 만큼 고귀하고 맑게 개어있거든.
캔디는 우리들을 안심시키려고.
존, 넌 분명히 남자지?
날 때부터 남자지 뭐. 그럼
그렇다면 비밀을 지킬 수 있겠지?
레인 선생님께 잠자코 있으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어, 어.
이렇게 셋이서 한 방에서 잘 수 있는 것도 존의 덕분이로구나.
존에게 치하를 해야겠어요. 어, 벌써 잠들었나 봐요.
캔디, 선생님은 매우 안심했어. 포니 선생님도 반드시 기뻐하실 거야.
캔디는 무척 행복하다고 전해주세요. 어, 존!
선생님, 캔디는요?
어, 존! 잠꼬대 하면 안 되잖아, 응?
아, 아, 캔디!
남자지, 존?
아, 어.
아, 존은 오줌 싸기 주제에 나 한 줄 알았더니 잠꼬대 버릇이 생겼나 봐. <laughs>
공연이 번거롭게 해서 죄송합니다, 정말.
아, 아니에요. 아가야, 또 캔디를 만나고 싶으면 또 와요. 그리고 캔디의 일은 안심하시고 저희에게 맡겨주세요.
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돌아가실 땐 저희 차를 이용해주세요.
아니에요. 그렇게까지 해주시면은.
캔디, 너도 도중까지 전송해드려라.
아, 네.
캔디! 캔디!
누구니?
스테어와 아치예요. 운전수 아저씨 세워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들 셋이 아, 오늘은 안소니가 없습니다만 캔디를 지키는 삼총사입니다.
어, <laughs> 잠깐 캔디와 둘이서만 이야기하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여자분이시니까 좋겠죠.
뭔데요, 얘기란?
캔디, 좌절하면 안 돼.
레인 선생님.
선생님은 캔디를 포니의 집으로 데리고 돌아갈까 생각했어요.
알고 계셨군요, 선생님.
캔디, 인간의 입은 거짓을 말할 수 있지만 손은 거짓을 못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손을 보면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거든.
그럼 이 손으로
그렇지만 선생님은 캔디를 데리고 가지 않겠어요. 라간댁에는 캔디의 편이 여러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았거든. 쿡이나 정원사 할아버지나 하녀들이나 캔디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꽉 차 있어요.
어느 틈에 조사하신 거예요?
<laughs> 자, 그래 그래. 두 사람도 캔디의 편이겠지?
아,
아, 아, 그만해. <laughs>
<laughs> 네?
캔디, 행복이란 것은 예쁜 드레스를 입는 것도 아니고 훌륭한 방에서 사는 것도 아니고 주변에 따뜻한 마음의 친구가 많이 있는 것이라고 이 선생님은 생각한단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선생님은 말이지, 저 이라이자라는 아이보다 캔디 쪽이 훨씬 행복하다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laughs> 행복해요, 저.
아, 선생님은 안심하고 포니의 집으로 돌아가겠어. 끝까지 잘 견뎌라, 캔디.
못되게 굴면은 언제고 응원하러 올 테니까, 알았지?
우리들 삼총사가 붙어 있으니까 문제없어.
고마워. 존, 또 놀러와, 응?
캔디도, 응?
그래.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착해 보이는 선생님인데.
내 어머니 같은 분이야.
딸 쪽이 훨씬 왈가닥인데, 응?
어이, 뭐야?
캔디, 안소니하고 무슨 일 있었어?
안소니하고?
어, 그래, 안소니. 그치? 언제부턴가 눈치가 이상해.
어, 손 때문이야.
손?
이 손, 이 손을 보고 안소니가 깜짝 놀라서.
어이, 캔디!
어? 안소니?
어제는 미안.
네.
너한테 무거운 짐을 들게 해서. 난 네가 그렇게 힘들게 일하고 있는 걸 모르고 있었어. 내가 만든 장미야. 자, 네 생일날에는 더 훌륭한 장미를 선물할게.
아, 고마워요. 그렇지만 진짜 생일날은
좋아, 이번 너와 만난 날을 생일로 하자.
안소니.
좋아. 이번 너와 만난 때가 생일날이다.
<laughs>
캔디는 가슴속에 커다란 장미꽃이 핀 듯한 행복한 기분이 됐습니다. 레인 선생님이 말한 행복이란 것은 이런 기분일 거라고 캔디는 생각했습니다.
외로움이 무엇인지 나는 몰라요. 슬픔이 무엇인지 나는 몰라요. 푸른 하늘 흰 구름이 이 내 마음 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 내 이름은 캔디, 내 이름은 캔디, 내 이름은 내 이름은 흰 구름 캔디.